예, 저는 그 태극도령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.
네.
예, 뭐 혹시 뭐 태극도령이 누군지 모르실 수도 있고 아실 수도 있겠는데
아, 아니, 알아요.
알아요? 여기
예.
아, 저는 태극도령 송민입니다.
네?
저는 태극도령 송민이라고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
예, 다른 게 아니라 그 얼마 전에 그 살풀이 한다고 60만 원 받아놓은 거 있잖아요.
네. 예.
지난 일요일 날, 뭐 일요일 날인가 언제 뭐 하기로 했었고, 그 하기로 하고 다음 날 환불 좀 해달라고 남자분이 얘기했었던 거.
근데요?
그게 얘기가 이제 저한테 제보가 들어왔어요. 억울하다고.
뭐가 억울해요? 그걸 왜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요? 그리고 합의하에서 다 된 거고요. 그리고 본인이 여기 노트에도 적혀있고 본인이 한다고 직접 그 자리에서 신당에서 바로 계좌이체 해갖고 했는데,
예, 음, 음. 근데 이제 그 다음 날,
아니 근데 선생님이 저한테 전화하신 이유가 뭐냐고요?
예. 아, 저는 이런 거 그 제보 받아가지고, 좀 대신 그분들이 잘 몰라가지고 대신 그 이야기 해주는 사람이에요. 중간에서.
아, 왜 선생님이 중간에서 그런 얘기를 왜 해주세요? 형사예요?
아, 형사는 아니에요.
아니시잖아요.
네, 형사는 아니에요.
근데 왜 그런 걸 하세요?
아니, 한 5년 됐어요.
그리고 본인이, 아니, 5년이고 10년이고요.
저는 이런 거 한 지가. 예, 예, 예,
본인이, 집안에 그렇게 문제가 있고, 이렇게 이렇게 돼서 했다고 해서, 이런 거를 하면은 좋겠다.
예, 예, 예,
그랬더니 자기도 의한 게 있어서 그렇게 한 거지, 뭐, 어거지로 제가 뭐, 해갖고 한 것도 아니고, 그 자리에서 바로 60만 원 해갖고, 그러면 일요일날 약속을, 몇 시까지 가면 되겠냐? 그랬더니 11시까지, 여기 신당에 와서 같이 가면은 되겠다.
음,
그래서 합의하에 그렇게 된 건데, 왜 그 사람이 왜 여기저기에다가 전화를 해갖고 그렇게 해요?
음. 아, 저는, 아니, 네, 예, 예,
그리고 선생님이, 그리고 선생님이 뭔데,
음,
왜 자꾸 이런 걸로 인해서 자꾸 구설수에 오르고, 뭐 예전에 뭐, 어떤 또 보살하고도 그렇고, 근데 선생님이 왜 그러시는 건데요? 선생님하고 저하고 결정적인 거 문제가 없잖아요, 지금.
어, 그렇죠. 아무 문제 없죠.
제가 무슨 협박을 한 것도 아니고.
아니, 협박을 한 것도 아니에요. 이게 보살님이 협박한 건 아닌데, 26일 날 갔다가 이제 그 29일 날 일하기로 하고 입금을 해줬잖아요.
아니, 그리고 제 말씀, 제 말을 먼저 들으세요.
그러고 나서 하루 있다가 이분이 못한다고, 예,
본인이 그러면은, 좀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되잖아요. 다들 그렇게들 하거든요. 초발언이라든가 부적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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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, 살고 싶죠? 그러면은, 살고 싶으면은 집안에 지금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있어서 이거를 살풀이가 아니에요.
예,
정확히 선생님, 정확히 들으세요.
예, 예, 뭐예요?
부정이에요, 부정.
부정,
부정 치는 거예요. 무슨 살풀이를 해요?
에, 안 좋은 기운 걷어내니까, 뭐, 부정풀이
살풀이를 보시잖아요. 그렇다고 의심을 싸놓고 한다고 얘기도 그런 말도 안 했어요.
아니, 아니, 보살이 왜 이렇게 나한테 짜증을 내?
아니, 그러니까 왜 선생님이 저한테 왜 전화를 하냐고요, 지금.
아니, 왜 짜증을 내? 나랑 대화를 하면, 아니, 나랑 대화를 하면 되지. 왜 짜증을 내? 나랑 싸울 일이 아니잖아.
아까 선생님이 왜 저한테 전화를 왜 하냐고요.
아, 나한테 설명하면 되죠.
그 사람이 선생님한테 전화를 했건 안 했건 선생님이 지금 이 아침에 전화를 저한테 왜 하냐고요.
예. 아, 엊그저께 전화했는데 전화가 발신, 안 오시더라고. 부재중으로 다시 난 해줄 줄 알았더니. 그래갖고 또 걸어본 거고, 이 상황이 이렇잖아요. 26일, 5일날 갔다가 26일날 다음날 이 사람이 취소 요구를 했잖아요. 못하겠다고. 하루 만에.
취소 요구를 한 게 아니라,
예,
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왜 후원금을 왜 받으세요?
예, 예.
고양이 뭐 저기 해야 된다 그러고 그렇게 하고 후원금 받으시고 선생님 대성TV에 지금 같이 출연하시는 분 아니세요?
후원금? 응? 예. 어, 맞아요, 맞아요.
맞잖아요. 맞잖아요.
예. 예.
근데 왜 저한테 왜 그러세요? 일면식도 없는 사람한테?
아니, 나는 그 보살님이랑 뭐 어떻게 내가 했어요. 지금 아무 말도 안 했잖아요. 물어보는 거잖아요.
아, 그러니까
대화. 예, 예, 예,
그 사람이 저한테 점사를 보러 온 그 사람이 왜 선생님한테 전화를 해갖고 뭐 어떻게 달라고 그런 거예요, 지금?
예. 아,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게 어떤 경우냐 물어보길래, 예, 이거 환불이 안 되는 거냐. 그렇게 물어보길래, 어, 그거 환불 되는 건데?
환불 안 됩니다!
26일이니까 27, 28, 29, 3일이나,
안 됩니다! 본인이 여기서 쌌습니다! 선생님 같으면 주시겠어요?
예, 나는 돌려줘요.
선생님 받으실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은 그러면은 왜 고양이고 강아지고 왜 후원한다고 그렇게 하고 욕 많이 얻어 먹으셨잖아요.
아, 나는 돌려줘요.
구설수에 올리셨잖아요.
안 먹어요, 나 이거 안 먹어요.
왜 자꾸 그러세요?
아이, 좀 대화를 마무리하고 끊으셔야죠. 그렇게 확 다 끊어버리면 어떡해요.
저는 대화 끝났어요. 선생님하고 얘기할 필요 없어요, 지금.
아, 내 얘기도 좀 들어는 봐야죠. 왜 짜증을 내요.
선생님이 변호사예요? 뭐예요? 왜 그러세요? 선생님 무슨 법조인이세요?
예.
왜 그러세요?
아니, 난 법조인도 아닌데, 그거, 예.
근데 환불을 받을 수 있다 없다 왜 그 선생님이 결정을 내리세요? 제 문제고 제 일이고요.
아니, 그거는 환불해줘야죠.
아, 그 선생님 왜 알아? 왜 나서서 그러냐고요?
아, 3일이나 남았는데 환불을 못 하겠다는데 왜 안 해줘요?
아니, 근데 선생님 왜 그러냐고요? 나한테 오라고요.
아니,
그럼 그 사람이 왜 선생님한테 전화를 해갖고 그러냐고.
같은 무속인으로서, 너무하잖아 이거는.
뭐가 너무해요?
그럼 해줘야지. 아, 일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화 돌려줘야지.
왜 돌려줘요? 입금했는데.
입금했어도
그 땅에도 계약금을 먼저 벌고 하잖아요. 그거 생각하세요.
무당.